너무 붙지 마.
네.
눌렀나?
네. 갑시다. 와! Relax, relax. <laughs> 오. 오. 어, 코스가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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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 <laughs> 방금 뒷바퀴가 갈 뻔했습니다.
난 깜빡인데.
<laughs>
간다 그냥.
네. Nice, nice.
아, 이거.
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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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땅이 막 뭉개진다.
뭔가 라인이 이상한데.
<laughs>
가?
예, 갑시다.
오케이.
나이스! 아!
이거 너무 힘들다.
길이, 길이 아니게 돼버렸어요.
아, 나 여기.
여기, 여기 조심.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.
여기 라인 못 잡겠네, 이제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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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어떡해. 괜찮으세요?
어.
오, 오, 나도 빠질 것 같아.
아이고. 자전거 소질었나? 타이어 다 돼. 아, 힘들어.
<laughs> 여기 라인이 약간 좀 뭉개져가지고 약간 타기 힘, 애매, 힘들어졌네요, 약간.
어.
오, 조심, 조심. 조심합시다. <laughs> 여기도 많이 미끄러워요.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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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. 나이스, 나이스. 아.